안녕하세요. 광고하는 광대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앱테크는 KMPlayer입니다. 각종 활동과 미션을 통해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그 획득한 포인트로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무비블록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앱테크입니다. 처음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하루에 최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상당의 코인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. 획득하는 방법은 에메랄드 등급부터 다이아몬드 등급까지 등급이 높아질수록 획득할 수 있는 포인트 양이 많아집니다. 들어가 보시면 기본 가입하기, 구독하기, 팔로우하기를 통해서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쇼핑을 통해서도 획득할 수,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꿀인 다이아몬드입니다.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각종 미션을 달성할 때마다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. 팔 급이나 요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을 제외하고 기본 다운로드만 하거나 튜토리얼만 해서 높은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으니 시간이 나실 때 꾸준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백만 포인트당 이만 원 상당의 무비블록 코인을 획득할 수 있다고 보, 보면 됩니다. 그리고 현재 친구 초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주변의 친구분들을 통해 가입을 시켜서 그 치-, 가입한 친구가 미션을 할 때마다 일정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그 친구 초대 인원수에 따라서 최대 오 퍼센트의 추가 적립을 받을 수 있으니 지금 이 기회에 KMPlay를 시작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생각보다 하는 시간도 짧고 얻을 수 있는 포인트 양도 많다 보니 시간 나실 때 짬짬이 하실 수 있는 앱테크이고 추후 비트코인이 강세일 때 코인 관련 앱테크는 꾸준히 모아두시면 추후에 쏠쏠한 용돈이 될 것으로 봅니다. 이상입니다. 광고하는 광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